코트로스 그 맹스코 황제가 종족전쟁 종전 4주년을 기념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회견장에 나가있는 기자를 연결합니다 페이트 로겐 기자 황제 폐하, 저그의 재침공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 상황에서 군비를 증강하는 대신 레이너 같은 한물간 반역자를 잡는데만 수족당함을 퍼붓는 이유가 뭔가요? 무 레이너는 대란자치령에 대한 위협 그 자체입니다 가중스러운 무법자이자 혁명을 핑계로 사회의 공포와 적개심을 퍼뜨리는 파렴치한 정재이지요 매너는 자신을 따르는 범죄자 그리고 함께 6개의 각기 다른 음식에서 반항을 선배가 됩니다. 자칫은 민규와 전하에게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심판을 받 것입니다. 게임은 끝나봐야 하는 거야 이 자식아. 무관, 대원들은 준비됐나? 준비를 마치고 명령을 기다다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저 이제 혁명 한번 제대로 시작해 볼 백워터 기지는 자치령의 마사라 병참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자치령의 권위를 무너뜨리면 행성 전역에 걸친 맹스크 왕자의 계획에 큰 타격을 줄수 있습니다. 관 현재 상황은? 자치령 군대가 백워터 기지에 마사라 병참 본부를 세웠습니다. 이곳은 마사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병참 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최근 자치령이 일부 병력을 도시 밖으로 차출해 현재 병력은 비교적 적습니다. 주민들은 협조적인가? 백거터 기지 주민들은 자치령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무기도 없습니다. 개그 병참 본부를 날려버리면 맹스크 녀석이 꽤 오랫동안 고생하겠군. 대원들을 준비시켜. 조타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 주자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laughs> 나쁘지 않은데. 사령관님. 게임 설명 동영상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만 믿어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특공대 나가신다 그쪽 길로 가면 안돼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레이너 없애이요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세수 s a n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n n a s u s a n n 할 뿐입니다. n n 관님자치 a 홀로그램 u 전물을 파괴하면 맹스크에 대한 저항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a n n a s 말해봐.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 a 지 u 문이 따로... a s 버려 나쁘지 않은데. s 공대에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 다들 어디 있지? 믿어. 작자는 뭐 말해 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남자답게 특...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아 남자답게 아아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레이다 아 우리 사회를 지키는 일이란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남한미라. 특공대나가신다 남한미라. 특공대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여러분의 차리를 지키겠습니다. 멋져. 나쁘지 않은 <목소리> 상황이 좋지 않군. 러나 볼까. 특공대나가신다 남한미라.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선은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선 연락이 안돼도망자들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잖아 움직여 각자는 뭐지? 특공대에 나가신다 남자다 <놀람> 혹시 우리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어. 너희는 무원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최한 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헛공대 나가신다. <놀람> <야>, 남자답게. 박내주세았다 <놀람> 자는 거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